친구들 안녕하세요. 경기도 교육청 EBS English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5학년, 6학년 친구들이 잘 들어야 할 그런 정보들이 있는데요. 자, 학교에서 배운 영어 표현을 EBS English 드라마와 함께 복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을 잘 따라오세요. EBS English 로그인 하시고요. e클립뱅크 클릭하시고 초등 들어옵니다. 아래 화면 초등 보이시죠? 자, 내려가시면 Amy's First Love 드라마라고 보이시죠? 네, 산골 소녀의 그런 일상생활을 여러분의 교과서 내용과 함께 재밌게 풀어낸 드라마인데요. 2011년도 5학년 2학기 교육과정에 나오는 거라 5학년 2학기 내용을 배운 친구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재밌는 것이 많은데요. 우리 하나 들어가 볼게요. 15번에 She has long black hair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마도 인물을 묘사하는 그런 key expression 표현을 배운 친구들이라면 이 드라마를 들으면 아주 친숙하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앞에 설명이 써있어요.
Chopchopgol is surrounded by beautiful
He has
자, 여기 한번 볼게요.
but very attractive
이 소녀가 주인공인가 봐요.
in her
첫사랑인가 봐요.
Amy's first love.
He is tall. He has blonde hair. He has twinkling eyes and a sharp chin. He has long legs. He is my best friend Robert.
아이고, 이제 베프까지 되셨어요. 어.
자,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key expression을 활용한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예, 친구들 심심할 때 이 드라마 한 편씩 보는 거 어떠세요? 영어 복습도 되고 드라마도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드라마 한 편씩 오늘은 즐겁게 보도록 하고요. 이 속에는 24개의 드라마 중에서 21개의 편수가 들어있네요. 자, 우리 드라마 영어로 한번 즐겨보실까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EBS English 들어가셔서 e클립뱅크 초등 들어가셔서 Amy's First Love 드라마 한번 클릭해보세요. 네, 산골 소녀와 함께 드라마로 배우는 Key Expressions 예, 한번 연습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친구들 애쓰셨고요. 지금까지 EBS English Teacher였습니다.